밀고 온다, 밀고 온다, 밀고 온다. 피관리, 피관리 계속해, 피관리 계속해, 피관리 계속해.
빈터분들은 다 빼요, 님들아. 피 없으면 빼.
빈터분들 피, 빈터분들 피관리
네, 피 없으면 무조건 빼세요.
야, 기만 뒤돌아, 기만 뒤돌아, 기만 뒤돌아.
야, 머스키 먹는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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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빼면서 쏴, 뒤 빼면서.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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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쏴, 빼면서 쏴. 얘 밀고 온다, 빼면서 쏴.
검명 계속 밀쳐. 밀치면서 계속 지원 사격해줘, 계속.
쏘면서 가, 쏘면서 뒤로 빼, 쏘면서 뒤로 빼, 쏘면서 뒤로 빼, 쏘면서 뒤로 빼.
얘 좀 잘리거든? 아, 좀 보다가 앞으로 진격하자, 이거 한번.
머스킷 분들 보병보다 앞에 있지 마세요.
나 머스킷은 그냥 한 대 맞으면 바로 판, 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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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쭉 밀어, 좀 쭉 밀어.
야, 밀어, 밀어, 밀어. 앞으로 진겨, 앞으로 진겨. 피 없다, 피 없다. 앞으로 진겨. 얘는 피 없어.
나 죽는 건 소련이 해줄게요.
야, 그냥 쭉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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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빈터 피 없는 거 많이 보여. 환경사업 빠세요. 빠지세요, 빈터.
야, 소련, 소련 전차처럼 그냥 진격해, 그냥.
진겨, 진겨, 진겨. 앞으로 진겨. 나 쭉 밀어. 앞으로 밀고 와.
저희 지금 밀각보다 피를 먼저 우선, 우선시해야 돼요.
빨간 멈무 죽여, 멈무, 멈무.
저희 피 채워주세요. 십이 피.
지켜봐, 지켜봐, 지켜봐. 계속 이동해. 앞으로 계속 이동해.
항상 계속 봐라. 항상, 항상. 진격, 진격.
항상 아끼지 마세요. 저희가 보급해드릴게요.
야, 정민, 이거 죽여 그냥. 오케이.
아, 계속 따라와.
이대로 앞으로 가자. 이대로 앞으로 계속 가자.
따라와, 봉이들 따라와, 봉이들 따라와, 봉이들 따라와.
빈터 죽은 사람 있음? 혹시?
없어요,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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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음.
나이스, 나이스.
전사 없는 거 아니냐? 앞으로 계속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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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앞으로 계속 와, 앞으로 계속 와.
이거 한번 기다렸다가 한 이십칠 분 되면 다 모여서 가자 또.
앞쪽에 길 끊긴 부분 저기서 멈춰있죠.
일단, 아야, 일단, 일단 무시해. 무시하세요, 저거.
일단 무시해, 저거. 그냥, 그냥 계속 가.
이거 앞에 아니야, 우리 보는데 직글 안, 안 된 게 있어가지고 앞에서 한번 정지했다가 한번 모이고 와도 돼.
꼬리 말아야 되면.
어차피 오 분 그거에서 가능해서 일단 연이 아켄 안 가는 거 확인함. 지금 다 잘린 거 보면.
내, 내가 말했지.
노스 헤브레드 있긴 했어.
헤브레드 저 새끼는 그냥 앤드류가 오면서 그냥 깔짝깔짝 좀 죽이면 돼.
방금 뺀 거 같은데?
인진해야 돼. 일단 저거 뒤에서 받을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정지할게요. 정지, 정지. 보면 돼. 전원 정지.
나 소련 죽은 사람들은 싹 낙타 타고 다시 오세요. 이거 이거 한 대로 이 인 일 주로다가
진격 준비.
앞 뒤로 두 명이서 낙타 하나, 하나 타고 그 다음에 똑같이 돌아오시면 돼요.
애들 다 뒤에 있는 애들 모이면 가자.
전부 다 빠르게 합류 부탁드립니다.
얘네들 전부 그 낙타나 기마라서 이 분 안에 올 거임.
이거 아까 방벽 없다고 한 사람 오른쪽으로 빠져보세요.
밥 먹어. 밥 먹고 피 관리해. 밥 먹어.
시작하기, 시작하기까지 육 분 남았으니까 아직 시간 좀 남아있어.
얘들아, 소련 전사한 사람들은 방벽이랑 방에 왕창 가져가시고
오른쪽으로 빠져보세요, 제발.
그리고 낙타랑 낙타 타고 복귀해주세요. 낙타나 말.
저 쿠나이 쪽까지 오면 전부 이제 진군 시작하죠.
어, 낙타 이거 뭐야?
확인. 밥 먹고 피 관리하고 진격 준비합니다.
야, 오늘 대포 어디 깔까? 그냥 그냥 막 까? 그냥?
대포 내가 내가 가는 부분에 깔아주면 돼. 내가 산악 산악 올라갈 거야.
아직 아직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뒤에 애들 오고 있음. 뒤에 애들 오고 있으면 아직 가지 마세요.
자, 대포 계속 쏴줄게 그냥.
나 야 나 집 가서 대포 다시 갖고 올까?
아, 너 아니 너는 기마대 운영해. 기마대. 너 기마대 운영해.
예.
기마 적어가지고 기마 한 명 소중해.
너 기마대 운영해.
한 명 한 명 소중.
어?
너 옷이 캡할 때 기마대 같이 가줘요. 그거. 오늘 보는데 산악 위에서
전날개 활 한 명 있는 것 같습니다.
화력으로 화력으로 밀 거라서.
뭐야 저거?
좀 날개 대고 한 명 저거.
한 번씩 막 맞춰서 태그해요.
윤호네 윤호.
박치, 너 황사 빨아.
저거 태그야?
안녕.
노노노노.
야, 야, 날라가지 마, 날라가지 마, 날라가지 마.
야, 날라가지 마, 날라가지 마. 무시 무시 무시. 어차피
날개 대고 조선이야.
날개 대고 더
지금 사백 블럭 넘으면 사백 블럭.
그냥 오면 피스톨만
사백 미터 넘으면 출발하자.
연이 앞에서 반백 까고 있는 것 같아. 얘 나와 있어 지금.
대충 피스톨만 쏴준다는 피스톨 musket만 쏴줘 그냥. 이거 막 노력할 필요 없어. 무시하고 해 그냥.
뭐야?
제 날개도 제 날개 내고도만 쏘내니까 우린 상긴
깨라가.
아, 이거 거리가 없는데?
이제 출발 준비하자.
갔다 와볼게.
출발 준비.
앞으로 공격 준비.
거의 다 왔거든?
아니 저 시베리아 공격인데?
진격 준비, 진격 준비. 어?
보이면 쏴요 보이면. 그냥- 그냥 막 쏘지
아니 이동 이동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갑시다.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앞으로 이동. 정군 이동.
화저 안 빠신 분들 화저 빨아주세요.
화저 이 분 남았어요. 그냥 지금 한 번 더 빠셈 그냥 지금.
안티 조심.
저 따라오세요 계속. 앞으로 내 앞으로 가지 마봐 기마대. 아 스님 앞 스님 앞에 가도 돼. 뭐야?
어?
태가
태그, 태그.
나이스.
야, 보고 왔거든? 야, 얘네 방벽 쳤다.
야 방벽 야 확인 야 방벽 확인 확인. 얘 방벽 칠 거라고 내가 말했지.
이거 항폭으로 부숴도 될 것 같겠는데 내가 봤을 땐.
저 기반함 뭐냐? 기반함 있는데?
아, 그거 생겼어.
기반은 그거 생겨 새로 생김.
완마 진짜 에반데?
님들 여 위에 보이죠? 여 위에 이거 올라갈게요. 여기 산악 여기 산악 올라갈게요.
아,
네, 저- 우리가 고점 먹고 시작해야 돼요.
고점 먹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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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현재 현재 따라요. 현재 지켜줘.
반대쪽 올라 올라와도 돼.
발광하는 사람
지금
둘이 퍼지자.
발광하는 사람 따라가요. 님들아.
올라 올라 올라. 산악 올라와.
기마대 기마대는 상대 기마왕 견제해 주세요. 북쪽 말고.
평타 하는 거 있거든. 이쪽 위주로 비스시켜.
야 대포 깔아.
님들, 더 가지 마, 더 가지 마.
여기서 대포 깔아. 여기서
산악 위로 올라가요, 님들아.
이 빈터 못 올라간 사람 많아 이거.
올라가.
근데 위로 올라가서 캡 좀 캡 좀 쏴.
현주야, 여기다 대포
캡 좀 쏴. 캡 좀 쏴.
라이즈님 님 올라가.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캡 좀 쏴.
이 사람 올라가면 된대.
나와 나와 나와.
여기다 대포 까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대포 깔 거야.
여기다
어, 사백이다.
나와 지금 나와 지금 나와봐. 대포 깔아. 보, 야 보면 대포 깔아.
자, 안 깔려, 안 깔려.
와 지금 안 깔려.
위치 때문에.
올라.
야, 야, 저 녹여, 하려고 녹여, 하려고 녹여.
내려가야 돼. 야, 기다려봐. 어이구야. 아, 내려와서 설치해야 돼. 야, 내려와서 설치해라 이거.
아, 하긴, 하긴, 내려와, 내려와. 홍대 내려와.
이거 방벽 한번 지금 설치해봐 이거. 방금 설치한 다음에 깔아 이거.
그냥 방금 설치한 다음에 하자.
나, 나 버튼 안 갖고 왔거든. 버튼만 보내줘봐 잠깐만.
야, 아직 전쟁 아니라서 방금 마음대로 설치 가능해. 빨리 설치하세요.
야, 아래, 야, 몸, 야, 방벽 깔아줘봐.
야, 기마대도 설치해. 방벽.
피 관리해주세요. 피 관리, 피 관리.
피가 계속해요.
빠져주세요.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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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도 된다.
방금 날개병들이 하려고 그래서 우리 녹일려 한다.
대포 쏜다, 얘네.
조심해요.
준들아, 버튼 좀 버려줘봐. 버튼 좀. 버튼.
야, 방벽.
태그 걸 수 있는 사람 좀.
야, 방벽 깊게 쌓여, 깊게.
화적 빨아주세요. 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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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적.
두껍게 방벽.
야, 저 뚫렸다. 저 싸. 뚫린 거 싸. 저거.
건나게 태그, 건나게 태그. 삼 밑에 건나게.
나이스. 이거 항공 떨어지는 거 피해요. 아, 진짜 개 아프다.
야, 근데 방벽 설치해. 방벽, 아니, 안 싸도 돼. 방벽 설치해, 일단. 방벽, 본인 방벽 있다?
야, 시계 좀 줘. 야, 시계, 시계.
방벽.
대포병들 좀 시계 줄 사람. 야, 그냥 보면 다 내려와. 이거 방벽 깔아, 여기서. 보면 다 내려와.
이 무병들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보면 다 내려와. 다 내려와서 방벽 깔아. 야, 시계 좀 줄 사람, 시계. 시계 좀 줄 사람.
한 대포하려고 우리 다 녹인다 그냥.
대포 조심, 대포 조심, 대포 쏜다. 피 계속 빨아, 피 계속 빨아. 야, 저 녹여, 저거. 하려고 녹여.
황사 아끼지 마세요. 황사 아끼지 마세요.
예, 슬슬해요. 슬 시작해요. 그리고 방벽.
대포 장전되면 계속 쏴. 대포 장전되면 쏴.
이, 이거 방벽 두껍게 만들어요.
방벽, 방벽 좀 쏴.
방벽 두껍게 만들어.
캡 좀 방벽으로 쏴.
저 있는 곳 위주로 싸줘.
피, 피 빨아, 피 빨아.
저 있는 곳 위주로.
아렘 피 빨아, 아렘 피 빨아.
야, 대포 한꺼번에 쏘자 이거 그냥.
야, 장, 쏘지 마. 그, 장전, 장전, 장전만 해, 장전만 해.
야, 나 당첨됐지. 자, 하나, 둘, 셋 쏘는 거다. 하나, 둘, 셋. 야, 쏴 지금. 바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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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뚫린 분 쏴,
호피라 그
얘네
뚫린 분 쏴, 뚫리면 쏴.
오더 확실하게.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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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쏴, 앞에 쏴, 뚫린 분 쏴.
안 걸리게.
야, 봐봐. 다 뚫려, 다 뚫려. 저 쏴.
다 써요.
뭐라고?
잘 죽는다, 얘네.
아까 뭐라고?
오더 오더 확실하게 하라고. 잘 들리게. 발음 조심하게.
확실하고 있어 지금.
어.
그러니까 이제 육십 초, 육십 초 캡 중.
대포병 쏴, 대포병 쏴, 계속 쏴. 방벽 저렇게 쏴.
야, 이쯤 그냥 대, 대포 그냥 막 쏴 그냥 이거.
님들아, 저희 그 캡처 기준 오른
나오는 거, 나, 제 있는 곳 넣어줘. 제 있는 곳, 저 있는 곳 도와줘요.
쏴, 쏴, 쏴. 오십 쪽 쏴줘, 오십 쪽 쏴줘. 멋있게 오십 쪽 쏴줘.
좀 사주세요, 머스키 캡처.
방벽 뚫린 부분 쏴, 뚫린 부분 쏴, 뚫린 부분 쏴.
현주야, 현주야, 현주야. 선배 기준 오른쪽에 얘네 나올 수 있는 건 있는데 이거 그냥 방벽 설치하고 이쪽도 틀어 막아야 될 것 같아. 그냥 방벽 설치 쉬지 말아요. 방벽 계속 설치해.
방벽 계속 설치해, 방벽 계속 설치해. 방벽으로 캡처 둘러쌀 거야. 계속 설치해.
방금 좀 누가 무슨 인력 좀 배치해줘요.
사준이, 사준이 곡괭이 줘봐요. 곡괭이 있어, 곡괭이, 곡괭이 있으면 줘봐요.
대포 부순 거 나오자. 이거 왼쪽 방벽은 그냥 왼쪽에 쏘고 오른쪽도 방벽 저 쏴줘 저거 대포. 나눠야 돼 이거. 오른쪽이 안 부셔져 지금 계속.
야, 뚫린 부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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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린, 내가 부수고 주잖아. 계속 쏴. 뚫린 부분 쏴, 뚫린 부분 쏴.
싸, 싸, 뚫린 부분 싸, 뚫린 부분 싸, 뚫린 부분 싸.
오케이, 다시 캡 좀, 다시 캡 좀. 캡 먹었는데, 오케이, 상대 방어측도 캡 먹어도 방어측이에요, 지금 캡이.
뚫린 부분 싸, 뚫린 부분 싸, 뚫린 부분 싸. 머스키, 뚫린 부분 싸. 야, 방벽 다 부숴 이거.
다시 뺐죠 이거.
방벽 다 부숴 이거.
산에서 내려와 주세요.
캡존 있는 거.
산에서 내려와 주세요. 산에서 내려오고 방벽 앞에 있어 주세요.
다 쏴!
방벽 다 부숴 이거.
야, 아킨 우리가 먹었어.
확인. 잠 뺀다. 나 피 없다. 잠만 뺄게.
방벽, 방, 방벽 다 했었지?
방벽 다 했었지. 방벽 재설치해, 재설치해.
대포 앞에 있어 주지 마세요. 대포 앞에 있지 마요.
아, 딱 지금 터졌어.
캡 하고 바로 빼. 캡 하고 빼.
항폭.
한복 조심, 한복 조심, 한복 조심, 한복 조심. 야, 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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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야, 할기마다 공군견제, 공군. 지금 안 나오니까
캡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공군견제.
캡했어요.
말 본인 낭만 기마다.
캡했어.
그러면 그냥 다 방벽 설치, 방벽에만 설치해요, 지금.
아, 이제, 이제, 이제 라인 만들어, 라인 만들어, 라인 만들어.
다 방벽 설치.
반벽 쪽에 엄폐하고 계속 쏴.
라인 만들고, 지금 방벽 싸서, 아, 방벽 설치해서 적도 싸.
저희 시베리아랑 동맹이 안 됐다고 합니다.
나이스. 그,
이거 시베리아 분들은 그 하얀 죽이지 마요, 하얀님.
아,
빨간 놈만 조심.
빨간이만 쏴, 빨간이, 빨간이만.
어,
박신, 박신, 박신.
옐로우스타님 캡션 굳이 안 가도 돼.
절군님 저희 적대 걸어줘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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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연이 적대 걸어. 연이 거- 연이 적대 걸어줘요.
넵.
분명 안 됐어요.
야, 스님 캡존에서 홀로 싸우신다. 지원해주자. 쏴, 머스키. 캡존으로.
아, 근데 그 아군 대포 지금 사격 받고 있어요?
아니, 지금 우리 캡을 먹었는데 굳이 앞으로 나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견제 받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다 빼, 다 빼, 다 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캡존 앞으로 가지마.
아니, 왜, 왜 나가, 왜 나가, 왜 가, 왜 가, 왜 가?
뒤로 빼, 뒤로 빼. 가지마, 가지마, 뒤로 빼. 내가 몇
뒤로 빼.
왜 가, 왜 가?
명이 있을 때까지 뒤로 빼. 가지마, 앞으로.
못선 빼.
상대 캡 먹은 것만 막은 거야, 우리 목적은.
항타 먹어. 얘들아.
야, 저기 사이로 싸. 저기 이 층 있잖아. 이 층 왼쪽 열려있는 거.
이 층 저 사이로 쏴, 사이로 쏴. 머스키 저 이 층 사이로 쏴. 초항구 쏴.
야, 저 쏴, 쏴줄게.
계속 갈겨, 그냥.
기다려봐. 아씨.
이거 위에 항복병 견제됐다, 이거. 대포 쏜다, 얘네.
야, 대포 땅바닥 있잖아. 저거 틀어막으면 되는 게 아니? 씨발, 내가
바닥 우리 화력으로 녹아버려, 쟤, 쟤네들 화력에. 반벽 깨진 거 계속 깔아. 건병들 할 거 없으면 계속 깔아, 건병. 건병 계속 깔아. 온다리 앞에 가지마. 못돈 빼. 못돈 빼. 다 빼, 다 빼. 앞으로 가지마. 방어책 정리 시작했다. 캡존 쏴, 캡존 쏴. 방어책 정리 시작했다. 피관리 계속해요. 피관리 계속하세요.
대포 조심해 주세요. 대포.
한폭 조심, 한폭 조심.
한복 조심. 한복 아파요. 버프 먹어서. 반벽 계속 깔아야 돼요. 반벽 계속 깔아요, 님들. 항상 계속 빨아요. 항상 피 없으면.
태그 태그 건널개 태그 떨어졌어.
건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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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요.
잡아 연날 잡아 연날 잡아 이거. 나이스.
한 캡 좀, 캡 좀, 캡 좀, 캡 막아, 캡 막아, 캡 막아.
캡숑, 캡숑 싸, 캡숑 싸, 캡숑 싸. 보면 캡숑 싸. 보면 캡숑 싸.
나트룸 죽여, 나트룸. 나트룸, 나트룸, 나트룸. 나트룸, 나트룸, 나트룸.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도와줘봐, 와봐.
저거 잡는 게 그렇게 힘드나?
스니, 스니, 이제 잘라줘, 잘라줘.
야, 또는 전사한 사람들은 방벽이랑 방벽 다시 갖고 와요.
아, 방어가 뭐.
뺏겼어, 뺏겼어, 다시, 다시.
낙폭하고 복귀해 님들.
뺏겼어.
야 현주아, 나 지금 상대 대포가 땅바닥에 있어 다, 다 막는 중이거든? 야 여기 나와. 나와 임마. 이거 막으면 그만이잖아. 이렇게 방벽으로 막으면 그만이야. 상대 대포는.
다시 뺏어야 돼요, 이거.
야, 나트륨 있거든. 저 캡처해. 저 사람 저 죽여봐.
먼저 체크해주세요.
이제, 이제 초항구 계속 초항구, 초항구 싸줘, 초항구. 초항구 싸줘, 초항구.
방벽 앞으로 나가지 마세요. 보병 활 방, 방벽 앞으로 가지 마세요.
캡숑 말고 초항구 싸줘, 초항구.
태영님 방벽 뒤로 가주세요.
아니, 쉽게 찍었는데? 얘네 쉽게 찍었다. 안에서 쉽게 찍음. 얘네 안에서 쉽게 찍음.
몇 명 모였어, 몇 명 모였어, 몇 명 모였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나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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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투르.
나온다, 나올 준비한다, 나올 준비한다. 왼쪽 봐, 왼쪽 봐, 왼쪽 봐.
나 준비한다, 나 준비한다, 나 준비한다, 나 준비한다.
우리 건병이 너무 부족한데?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왼쪽 나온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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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왼쪽, 왼쪽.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하지 마.
머스킷 빠져요. 머스킷 빠져요.
왼쪽으로 쭉 돌아온다.
머스킷 싸울 생각하지 마요. 머스킷 빠져요. 머스킷은
멋있게 뒤에 쏴줘야지
왼쪽, 왼쪽,
빠지면서 싸워요.
우리가 이기는 거임.
왼쪽, 왼쪽 싸, 왼쪽 싸, 녹여, 녹여, 녹여.
캡 다시 먹었어.
가게, 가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좀 지키셈.
왼쪽, 왼쪽, 녹여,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이거 다시 밀어, 다시 밀어.
왼쪽 들어가. 야, 야 근데 들어가.
왼쪽 밀어.
싹 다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싹 다 들어가.
짱끼리 죽여 이거.
다 들어가, 다 들어가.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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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봐주세요. 피. 저 지금 빈터말에서 피 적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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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뒤로 빼.
나트룸, 나트룸 죽여, 나트룸 죽여, 나트룸 죽여.
노인들 뒤로 빼.
나트룸 죽여, 캡틴의 나트룸.
싸우지 마, 뒤로 빼. 캡존 나투르, 캡존 나투르. 야, 건병 다 들어가, 캡존으로.
그 캡틴 오른쪽에 적들이 캡하고 있거든요?
야 건벽에 건벽에 캡 들어가.
네, 잡아요.
건병 많아, 건병 많아, 캡션 건병 많아.
건벽에 캡 들어가.
빨리 봐야 돼, 빨리 봐야 돼. 진압해, 진압해.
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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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하자, 빨아. 하자 시간 끝났음. 하자, 빨아, 하자, 빨아.
화저 체크 해주세요. 화저 체크. 화저 체크. 빠져, 빠져.
상대 갑옷 내구도부터 누가 일단.
캡 시켰어, 캡 시켰어, 캡 시켰어. 건병들 다시 반병 라인으로 복귀해.
나오는 거 계속 지켜볼게요.
반병 라인으로 복귀해. 반병 라인으로 복귀해.
방벽 설치, 방벽 설치, 방벽 설치.
반병, 반병 재설치해. 반병 다 설치해.
진짜 기마대 몇 명이 깝치고 있는데 지금 낭만 안 된 기마 있어요? 아군?
더 낭만 안 돼.
저, 저 왼쪽에 민호, 민호라운지
피 관리 잘해요.
피관리 잘해요. 피관리 이관리 잘해.
이번엔 짤짤이 인원이 있는데
중앙문 열렸어요? 중앙문 열렸어요?
확인, 확인.
방벽 설치해요, 님들아.
반면 계속 깨지고 있거든.
상대 방 점령 시작했다.
설치해야 돼요 계속.
방어측이 점령 시작했다. 다시 다시 막아. 다시 막아. 검명자 앞으로 와봐. 검명 앞으로 와봐.
방벽 앞으로 전진, 방벽 앞으로 전진, 방벽 앞으로 전진, 방벽 앞으로 전진.
와봐 와봐.
야, 캡 들어가! 그러면 캡 들어가!
빅터 빠져주세요.
이거
피관리 계속, 피관리
빅터 왜
그냥 아예
계속해.
들어가 있어?
콤부터 상대 바로 부숴
머스킷이 캡존에 왜 들어가
빅터 왜 들어가 있어?
부수게.
있어요? 빼주세요.
캡하는 것만 막아요 무조건.
캡하는 거 막아, 캡하는 거 막으면 돼. 전선유지는 그 젤리구 젤리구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머스킷들은 있잖아요.
캡존이
예, 뭘, 뭘 해주시면 된다고요?
이 층 이 층 초항구 따져요.
야, 전선 유지.
이 층 초항구.
전선유지, 전선유지, 전선유지. 뭐뭐 뭐 뭐뭐가 캡, 뭐뭐가 캡이야. 와, 죽는다 잠깐만.
야, 죽어 볼게, 죽어 볼게. 볼게 하면 그만해요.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캡존지 오시간 좀 해줘라. 나 피 없다 지금.
더 날개 탱크 저거 아 잘말한다.
근데 오른쪽에 입구 철문 있어. 철문, 철문에 계속 이제 나와요. 싸요, 싸요. 철문, 철문 싸요, 철문.
야, 머스킷은 상에 들어가지 말아요. 무슨 곳에?
대포병 쏴요. 이 층 초항구, 이 층 초항구 쏴요. 이 층 초항구. 대포방 말고 이 층 초항구 쏴요. 이 층 초항구. 저 페이크예요, 페이크. 이 층 초항구 쏴요 그냥.
저 죄송한데 화장실 진짜 빠르게 갔다 와도 될까요?
아, 네, 제가 전선 유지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피 계속 빨아, 피 계속 빨아, 피 계속 빨아, 황사 계속 빨아. 아끼지 마, 아끼지 마.
야, 황사 아끼지 말아요, 님들아.
황사 계속 빨아.
다시 설치해. 방벽 다시 설치해.
반벽 설치 다시 해야 돼요. 반벽 계속 깨지고 있다. 황사 계속 빨아요. 반벽 계속 깔아줘요, 깔아주세요, 님들.
아 캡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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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중.
캡틴, 캡틴.
캡 좀 싸요, 님들아. 캡 좀 싸.
대포병들 대포병들 오른쪽에서 오른쪽 대포 배치해서 상대 죽여요.
야, 방벽에 들어갈 정도는 아니야. 야, 죽어 싸요.
오른쪽에 대포 배치해요. 대포병들. 그리고 방벽 부숴요.
오케이. 캡 하는 거 막았어.
나이스.
원병대 다시 뒤로 빼, 뒤로 빼, 갑판 에고도 아껴, 뒤로 빼. 그리고 반벽 계속 깔아. 계속 깔아.
야, 야, 캡으로 몇 명 뛰쳐나온다. 야, 캡으로 뛰쳐나온다, 쟤네.
캡사, 캡사, 캡사.
캡 계속 쏴.
캡사.
캡 계속 쏴.
야, 야, 건병은 들어가겠다. 야, 야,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아직 들어가지 말고 일단 쏴. 일단 쏘고 상대 전사 많이 시키면 그 다음에 들어가자, 건병들.
아. 얘 상대 캡, 캡 먹는다. 캡 계속 먹고 있다. 캡 계속 먹고 있어.
야, 나와, 얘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얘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저거 밀어야 돼, 한번.
님들아, 건병 들어가자. 건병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캡에 들어오셈.
건물 들어, 건물 들어, 건물 들어.
건병들 싹 다 들어오셈. 나도 들어왔어. 싹 다 들어와.
얘가 반벽 깨지는 부분 계속 쏴줘요. 반벽 깨지는 부분 계속 쏘세요. 반벽 깨는 부분 계속 쏴요.
한번.
반벽 깨진 부분 계속 쏴요. 반벽 깨진 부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입구 쪽, 철- 오른쪽 철문 입구 쪽. 오른쪽 철문 입구 쪽 계속 쏴요.
야, 이거 밖에서 물에서 환포 아니 그 뭐야 군함 쓰는데? 군함 군함으로 공격 쏘는데?
아, 고난 좀 각도 안 나, 각도 안 나. 저, 저 각도 안 나, 저거. 각도 안 나, 저거.
아, 누가 나한테 대포 재료 좀 줘보셈. 나 대포 쓸 수 있어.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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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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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님들 진짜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웬만해서 죽지 말고 상대 캡 하는 거 막는다는 위주로 생각하세요.
아, 누가 내 거 화약 먹었는데?
화자 체크해주세요.
반벽이 계속 깔아야 돼요. 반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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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벽.
그리고 저기 베리락 오른쪽.
반벽 쪽에서 엄폐요.
야, 화주 끝났으면 화주 빨아요.
반벽 쪽에서 엄폐요.
벨드락 가다 남쪽에 남쪽에 있는 곳에 상대가 캡을 많이 하거든요. 대포병전은 거기로 조준해줘요.
아, 내가, 내, 내가 그쪽으로 갈게.
이 층에서 musket 많이 날라옵니다.
아니요.
그 대포병전 웨스트 웨스트 언덕 가서 쏴주세요.
님들아, 저
웨스트 언덕 가서.
님, 화약 좀.
코필 어디야? 코필 어디야?
야, 우리 반벽 그냥 오른쪽 옮길까? 오른쪽 옮기면 맞는 것 같은데?
가운데, 가운데로 와.
가운데?
보병대 지켜봐요. 보병대 지켜보세요. 보병대 지켜봐요. 오른쪽 이동하자. 오른쪽 이동하자. 오른쪽으로 이동하자.
아, 반만 남겨, 반만 남겨. 반만 남겨야 돼, 이거.
아 이거 대포 대포병도만 가면 돼. 대포병도만 가면 돼. 대포만 가면 돼. 대포만.
빨개 일단.
기마 깔짝대요. 저거 쏘면 돼요. 저거 그냥 기마 맞추면 돼.
상대 캡중 캡중 캡중.
기마.
막아 막아.
캡 좀 쏴, 캡 좀 쏴. 캡 좀 쏴. 야, 건배 앞으로 와, 건배 앞으로 와. 건배 앞으로 전진. 건배 앞으로 전진.
발광 발광되네 발광되네.
건배 앞으로 밀고 와.
저 막대기랑 화약 좀.
나트룸 나트룸 두 개, 나트룸 두 개, 나트룸.
이거 빈토마르크 캡 좀 왜 들어가요?
Thank you, thank you.
빠지라니까. 왜 자꾸 들어가지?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인턴 들어가지 말아요.
들어가시죠?
오케이 나트룸에 캡하는 거 막았어요.
확인요.
나이스.
나도 전사 확인.
유노 유노.
말 좀 들어주세요.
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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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
제발요.
쏘리, 쏘리.
이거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캡 좀 들어가지 말고 방벽 뒤로 와주세요.
아, 딸.
빈터마르크는 원정이니까 돌아오기 힘드니까 나가지 마시고 소련분으로 막을게요.
다시 뒤로 빼요. 건병 다시 뒤로 빼요.
그리고 이제 확실하게 내구도 아껴 내구도 아껴 돌격해 돌격할 때 이제 확실히 돌격하고.
공군 나대는 거 좀 놉시다. 이마헐들, 이마헐들.
옥상에서 대포 날라와요.
이거 방벽 좀 있는 사람 방벽 설치해주세요.
이거 봐.
앞에 방벽 변경 깨져요. 이거.
상대 군함 날라와요. 그리고 함포 날라와요.
구남이야 이거.
함포.
이거 있어요.
하포 이거 발견됐어요. 구남이야 이거. 할 거 없는 근접병들 계속 방벽 깔아줘요. 우리 머스키병들 보호해주세요. 그리고 화자 다시 빨아요. 화자 다시 빨아요. 화자 다시 빠세요. 캡틴이 시작했다.
방어팀 뒷바 잡는 시작함.
캡틴 쏴, 캡틴 쏴.
이게 캡처, 캡처.
주세요, 캡슈
나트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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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트룸
앞으로 전진, 건배 앞으로 전진, 건배 앞으로 재전진, 앞으로 전진.
나트룸 조려.
전면 들어가, 전면 들어가.
따라 따라 따라.
오케이 녹였다 녹였다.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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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막았어. 한번 막았어.
오케이, 건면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빼.
화저 체크해주세요, 화저. 그리고 피 관리해주세요. 지금 피 없는 시신 너무 많아요.
관리 계속해요. 항상 아끼지 마세요.
한 명, 한 명 더 나왔다, 한 명 더 나왔다, 한 명 더 나왔다.
항상 그 개인 거 아니잖아요.
피업선 빼요. 스님 민다.
자.
오스님.
야 상대 캡 시작 캡 시작 캡 시작.
피하시죠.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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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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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다. 야, 건병 앞으로 호시 따라서 전진해. 다시 전진해. 이도 잘라. 굿. 뒤로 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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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아, 야, 왼쪽 나왔다, 왼쪽 나왔다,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났다, 왼쪽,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왼쪽 나왔어요, 왼쪽 나왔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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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밀지 마, 이거 밀지 말고 녹여, 녹여, 녹여. 밀지 말고 녹여. 캡틴 들어왔어. 녹여, 녹여, 녹여.
머스키 쏴, 머스키 쏴, 머스키 쏴, 머스키 쏴.
캡틴 쏴, 캡틴 쏴, 캡틴 쏴, 캡틴 쏴.
머스 쏴주세요, 머스 쏴주세요.
녹여, 녹여, 녹여. 캡틴 쏴, 캡틴 쏴서 녹여, 애들.
아싸, 캡트 쏴.
캡틴 쏴. 얘네 살살 녹는다. 계속 쏴, 계속 쏴.
피 관리해주세요, 피 관리해주세요.
안전병대 싹 다 건병에 다시 설치.
그래 상.